좌선에는 세 가지 준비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좌선하는 몸의 자세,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호흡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의식을 어디에다 두는가. 이 세 가지가 아주 조화로우면 좌선을 하는데 굉장히 편하게 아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첫 번째로 좌선하는 자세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선하는 자세는 이렇게 두꺼운 방석을 준비를 하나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작은 방석이 있는데 이런 얇은 거 얇은 방석으로 해서 엉덩이를 받칠 수 있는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이제 높게도 하고 낮게도 하는데 그런 도구를 이용하면 좋습니다. 요즘에는 또 의자 밑에 놓는 그런 쿠션도 괜찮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엉덩이에 깔고 앉으면 좋은데 그게 우리가 그 가장 안정된 도형이 정삼각형이잖아요. 정삼각형일 때 가장 안정적이죠. 그냥 사람이 방석에 푹 썩 앉으면 직각 삼각형이 되겠죠. 근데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얇은 방석을 깔면 이제 살짝만 올리면 돼요. 너무 많이 올리면 안 되고요. 그래서 그러면 정삼각형이 저절로 됩니다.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다리를 어떻게 할까 하는 건데요. 이제 결가부좌가 있고 반가부좌가 있습니다. 둘이 다리를 쭉 뻗었다가 무릎을 잘 편안하게 풀어주고 그러고 난 뒤에 결가부좌와 반가부좌가 있는데 결가부좌는 오른쪽 다리를 왼쪽 허벅지 위로 올리고 또 왼쪽 다리를 오른쪽 허벅지 위로 올리는 것을 결가부좌라고 합니다. 결가부좌는 다리가 길고 가는 사람이 잘 할 수 있는데요. 저는 다리가 조금 두꺼워서 결가부좌는 잘 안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결가부좌를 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반가부좌를 하는 편인데요. 이 결가부좌가 잘 되는 사람은 결가부좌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왼 다리가 올라갔다가 다시 힘들면 또 반대로도 오른 다리가 올라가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왼 다리를 먼저 올려놓죠. 그러면 결가부좌가 안 되는 사람은 반가부좌를 해도 됩니다. 저는 반가부좌를 권하는데요. 반가부좌는 오른 다리를 회음 부위로 쭉 잡아당기고 왼 다리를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엉덩이를 들어서 조정을 하고요. 이렇게 둘 다 왼 다리가 위로 올라가는 것은 이제 우리가 움직일 때는 오른쪽이 먼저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동적이라 하고 왼쪽은 정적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좌선할 때는 아주 미세한 것도 우리 몸에 작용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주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왼다리는 정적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마음을 조금이라도 눌러줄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왼 다리를 먼저 올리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움직이는 마음을 조금 더 눌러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앉아있을 때는 또 너무 긴장되고 딱딱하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반가부좌도 안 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다리를 내려도 됩니다. 이걸 평좌라고 하는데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다시 또 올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결가부좌, 또 반가부좌, 평좌 이렇게 이용할 수도 있고요. 그것도 이제 어려운 분은 이제 무릎을 꿇고 하는 방법도 있어요. 무릎 꿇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그것도 어려운 분은 의자에 앉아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갖가지 방법으로 하실 수 있으시면 좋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 권하는 방법이 이렇게 반가부좌를 하는 방법이죠. 또 오래 앉다 보면 다리가 저리기도 하고 또 허리가 아프기도 합니다. 그런데 너무 거기에다가 마음을 두면 계속 그 미세한 저리는 부분, 아픈 부분, 이런 부분을 신경을 쓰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앉아있는 걸 내가 끝까지 이겨내야 되겠다, 이런 마음도 있으면 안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하고 또 다리를 바꾸기도 하고 또 다른 방법을 택하기도 하고 일어나서 움직이다가 또 앉기도 하고 앉아있는 것이 이게 목적이 아니거든요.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아주 집중하게 해서 마음, 궁금한 마음, 화두를 깊이 들어가는 마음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가 오랫동안 이렇게 좌선을 하고 또 지도를 해보니까요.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반가부좌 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부위, 앉아있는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을 찾으라고 한다면 이제 꼬리뼈에서 위쪽으로 다섯 번째 척추가 있어요. 이 다섯 번째 척추가 청량꼬리라고 하는데요. 다섯 번째 척추가 이렇게 펴져 있어야 상체와 하체가 기가 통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몸에 병이 없습니다. 감기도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번째 척추를 반드시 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척추를 펴면요, 호흡도 아주 깊게 알 수 있습니다. 머리도 아주 맑죠. 근데 다섯 번째 척추가 굽어 있게 되면 상체와 하체가 기가 통하지 못해서 뱃속에 소화도 안 되고 또 머리도 아프고 그런 것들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호흡이 짧습니다. 호흡이 짧으면 조금만 일해도 짜증을 내거나 싫증을 내거나 그만두거나 이렇게 되거든요. 호흡이 깊어야 어떤 일을 하더라도 끝까지 마무리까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숨 쉬는 것을 굉장히 깊게 할 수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팁으로 다섯 번째 척추를 반드시 펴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척추가 굽어 있게 되면 머리에 잡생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번째 척추를 반드시 펴는 것이 참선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최고 신경을 써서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이 다섯 번째 척추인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위해서 한 말씀을 드리면, 앞으로 전체 몸을 수그렸다가 배꼽부터 이렇게 든다 생각을 하면 딱 약간 배꼽 뒤쪽에서 이렇게 꺾이는 맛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섯 번째 척추가 펴져 있는 것입니다. 또 더 쉬운 방법은 아랫배를 앞으로 살짝 내미는 방법이죠. 그렇게 되면 약간 꺾이는 느낌이 있고요. 그래도 모르겠는 사람은 무릎을 꿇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무릎을 꿇고 몸 상체를 반듯하게 펴면 저절로 이 다섯 번째 척추에 힘이 들어가고 딱 꺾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번째 척추를 스스로 잘 알아서 그것을 잘 펴는 방법이죠.